좋은 냄새가 나네.
문경 모노레일의 정원은 사십 명이며 하차장은 에스비에스 드라마 연개소문의 제일 촬영장까지 삼백이십구 미터의 거리를 약 사 분 십 초에 걸쳐 운행하게 됩니다. 여러분이 도착하시게 될 에스비에스 드라마 연개소문의 제일 촬영장에는 고구려궁과 신라궁이, 그리고 제일 촬영장 왼편에 있는 제이, 제삼 촬영장에는 안시성과 요동성이 세워져 있어 드라마의 감동을 되살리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일 세트장은 천구백구십오 년 폐광된 은성 탄광이 있던 자리로 약 오십여 년간 폐탄과 경석이 쌓여져 만들어진 석탄재의 산 위에 흙을 덮고 조경을 하여 조성되었습니다. 왼편 아래쪽으로 보이는 건물은 석탄 박물관으로 연탄의 모양에 따라 만들어진 스물두 개의 기둥과 연탄을 형상화한 모양이 세워져 있습니다. 건물 뒤편 갱도는 옛날 탄광 갱도를 그대로 이용하여 석탄 채굴과 채탄 과정을 엿볼 수 있으며, 박물관 왼쪽으로 보이는 건물은 광부들의 사택을 재현시켜 놓아 옛날 광부들의 생활상을 엿볼 수 있는 곳입니다. 세트장에 도착하시면 탁 트인 조망으로 멀리 왼쪽으로부터 옥녀봉, 둔덕산, 대야산, 내장산, 희양산, 백화산 등의 경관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세트장을 즐겁게 관람하신 후에는 모노레일카를 이용하여 여러분이 승차하신 곳까지 편안하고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즐거운 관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문경 가은, 가은에 있는 이곳의 촬영지입니다. 뭐 장영실도 촬영했고 흑룡이 나르샤, 천추태후, 건초공항, 뭐 별순검 이런 것을 촬영했습니다. 음, 여기가 촬영했던 곳이 뭐 평양성도 촬영을 했네요. 평양성 제일 촬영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그렇게 촬영했고, 여기가 예전에 한 칠, 팔 년 전에 왔는 것 같은데, 그러고 나서 지금 두 번째인데 많이 색깔이 많이 바뀌었네요. 탈색이 됐네요. 그거 말고는 뭐 있는 그대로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또 다른 데 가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입문은 드론 입구입니다. 드론 입구가 동서남북으로 다 있어요. 동서남북으로 다 있고, 여기가 그래도 성이 백제성인지 고려성인지 신라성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 한문으로 안 적어놔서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그래요. 좋아요. 이, 이쪽은 이제 저작거리도 있고 성문도 있고, 여기는 이제 음, 왕궁궐에 사는 사람들 중에 조금 양반들이 사는 쪽을 이렇게 모형으로 만들어 놓은 것이에요. 여기는 그렇습니다. 정각도 보이고 정자도 보이고 왕, 저 일반 양반들이 앉아서 노는 놀았던 그런 곳도 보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음, 그 임금이 성문을 통과해서 아니면 왕이 성문을 통과해서 궁궐로 들어가는 쪽을 촬영하는 음, 그런 걸로 이제 이렇게 세트로 만들어 놨습니다. 이쪽은 여기도 이제 양반들이 거주하는 집이고 그렇게 설명을 할게요. 이곳은 음, 어디냐면 세트장인데, 여기는 음, 성벽을 지키는 병사들이 있는 곳입니다. 병사들이 있는 곳을 이렇게 해놨고, 여기는 평민들이 사는 곳입니다. 평민들이 평민들이 사는 걸 이렇게 세트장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냥 여기는 뭐 양반, 평민, 쌍놈 같이 다 이렇게 한 곳에 세트장을 만들어서 이렇게 촬영을 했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왔을 때는 구석구석이 어떤 것 어떤 거 촬영지고 뭐 누가 앉아 있었고 주막이고 이런 게 다 붙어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게 없고 그냥 집 저기 집도 다 오래돼 가지고 다 부실하네요. <laughs> 옛날에 한 칠, 팔 년 전에 왔을 때는 그래도 많이 있었는데, 그래도 나무들은 좀 많이 컸는 것 같네. 그 당시에 나무 보다가는. 아무튼 뭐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곳은 주막입니다. 예전에 이게 주막이라고 했는데 지금은 주막 그런 게 다 없네요. 이게 주막입니다. 주막이고 일반 평민들, 평민들이 사는 그곳, 그런 곳 세트를 만들어 놓은 곳입니다. 지금 또 양반, 쌍놈, 평민이 있다면 그런 시대가 아니겠습니까? 지금 그래 하지만 지금은 많이 많이 같이 평등해진 것 같습니다. 이곳은 양반들이 사는 곳입니다. 양반들, 양반들이 사는 우리나라 전형 디귿자, 미음자, 미음자 모양으로 만들어놨습니다. 이렇게 돌리면 들어오는 입구, 그 다음에 여기가 정문 나오는 입구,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다음 여기가 여기가 입구, 입구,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머슴들이 머슴들이 있는 거주하던데, 이게 좀 곡간도 있고 음, 창고도 있던 곳. 그 다음에 저 반대쪽에 반대쪽이 이쪽은 여기는 그 뭐라노 화장실 뭐 겸 뭐 이렇게 있는데, 이 집 자체가 하여튼 작은 집은 머슴들이 사는 곳입니다. 머슴들. 여기가 양반들이 거주하는 그렇게 만들어 놓은 세트장입니다.
이곳은 외곽에 있는 성에서 궁궐 쪽으로 찍은 영상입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나는 그때 당시에는 여기 못 올라가게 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개방을 해서 볼 수가 있어서 좋습니다. 와, 진짜 이쁩니다. 한번 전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이는 곳은 성 뒤쪽입니다. 성 뒤쪽에 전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람 불어서 기와도 다 깨졌고 많이 엉망, 엉망이 많이 되어 있네. 관리 소홀로 진짜 엉망이 많이 엉망이 되어 있습니다. 말이 아닙니다. 문도 색깔도 색깔도 다 탈색되었고 엉망진창입니다. 엉망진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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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망진창입니다. 백제, 신라, 고구려. 여기 연개소문 촬영지는 아닌 것 같고 백제, 신라 촬영지, 백제, 고구려, 신라 촬영했던 곳입니다. 여기가 그런 곳입니다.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전경을.